에스컬레이드는 국내 두 가지 body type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본 body type이 있어요. 전장이 무려 5.4m나 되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건 거기서 40cm 정도를 더 늘린 에스컬레이드 ESV long wheelbase 에스컬레이드다. 그래서 이 차의 전장은 무려 5.8m, powertrain은 그대로 유지가 됐어요. 6.2리터 V8 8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에 출력은 426마력에 토크는 63.6을 발휘하고요. 생각보다 연비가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Long wheelbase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거의 3톤입니다. trip 컴퓨터상의 연비는 7.3 정도 나오게 되는데 양산차 최초로 무려 24인치의 휠을 넣었습니다. 승차감 부분에서 손해를 보지 않을까? 두 가지의 특징적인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Magnetic Ride Control 서스펜션이고 Air Ride Adaptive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플러스 약간 자성을 띤 물체를 통해서 1초당 뭐 1000번까지도 이 서스펜션을 제어할 수 있는 캐딜락의 모든 서스펜션 기술이 집약되어 있다. 집으로 치면은 지금 펜트하우스를 타고 돌아다닌다라고 봐도 될 정도의 스케일을 보여주는 게 이 에스컬레이드 ESV이기 때문에.